자, 요 문제에서 볼 수 있듯이 전사가 다른 칼이나 활이라는 객체를 이용해서 자, 기능을 수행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요 칼이랑 활 있잖아요. 요 이제 객체가 칼은 칼만의 어떤 작동 방식이 있죠. 배다라는 기능을 수행할 때 칼은 자신의 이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데미지를 이용을 해서 기능을 하게 돼요. 그죠? 그리고 이 기능을 전사가 사용을 하죠. 근데 당연히 칼을 만들 때는 전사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딱 칼에 대한 내용만 만들겠죠, 우리가 이렇게. 그죠? 그 뭐 칼의 공격 방법이나 칼의 데미지, 자, 이런 걸 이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데미지 이 정보를 배다할 때 무조건 둘은 연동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활도 데미지 이걸 이용해서 쏘다라는 기능, 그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객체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method를 활용해서 연산해가지고 기능을 구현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되게 종속적이라 그랬죠. 데미지가 변하면 이 기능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죠? 당연히 이걸 바탕으로 구현이 된 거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캡슐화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자, 객체 캡슐화라는 걸 일단은 뭐 정의를 굳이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이래요. 객체 내부는 보호되어야 된다. 외부와 차단되어야 된다. 그래서 캡슐이 이렇게 뭔가 감싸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객체를 캡슐로 감싸서 객체 내부를 숨기고 보호를 하고요. 차단을 하고, 외부에서는 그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그냥 캡슐을 가져다가 그 캡슐 형태로 쓰는 것처럼 객체를 캡슐 형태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캡슐화예요. 너무 추상적이라서 좀 안 와닿거든요, 이게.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 코드를 보면서 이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객체죠, 객체. 객체. 이거는 지금 캡슐화가 안 돼 있는 객체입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칼을 사용할 때 이 배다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얘가 데미지를 이용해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요거에 영향을 받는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뭐 작동이 안 될 건 없지만 이 칼이 가지고 있는 데미지, 그러니까 데이터를 바탕으로 기능을 구현하다 보면 잘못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기능이 안 될 수도 있죠. 그죠? 잘못된 기능을 다시 잘못된 데이터를 넣으면 안 될 수도 있다. 자, 이걸 염두에 두시고, 자, 전사가 칼을 씁니다. 칼을 사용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칼 리모컨을 가지고 데미지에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이거 당연하죠. 우리가 계속 해봤으니까. 자, 여기에 마이너스 10을 넣습니다.
자, 그럼 데미지가 마이너스 10이면 이거 좀 이상하죠? 기능이 안 되진 않지만 실행을 했을 때 마이너스 10이라는 데미지가 나오면서 이상한 프로그램이 됩니다. 그죠? 자, 이거야 그냥 출력문이니까 좀 이상해도 실행은 되지만 이게 좀 복잡한 프로그램이면 잘못된 데이터를 넣었을 때 에러가 납니다. 프로그램 실행 중에 에러 나요. 여러분들이 뭐 게임 같은 거 하실 때 좀 버그가 많은 게임은 게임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꺼져버리죠. 잘못된 데이터가 넘어가면 이렇게 꺼져버려요, 프로그램이. 자, 그러니까 이거 데미지가 마이너스 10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라는 걸 전사 클래스에서는 모르죠. 그죠? 왜냐면 칼 클래스에서 구현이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데미지라는 게 이 칼이 기능을 구현할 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를 함부로 건들면, 이걸 잘 모르는 사람이 잘 모르는 쪽에서 함부로 건들면 이걸 바탕으로 구현된 모든 기능들이 잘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위험하죠. 자, 그러니까 이 데미지를 이 전사, 다른 객체가 못 접근하게 해야 돼요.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숨겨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차단하는 거, 다른 곳에서의 접근, 막 함부로 접근하죠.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를 접근 권한을 부여를 할 수가 있어요. 접근 권한. 자, 요 데미지라는 변수에다가 접근 권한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뭐 자바에서 이제 접근 제어자 이렇게 불러요. 자, 제가 요거 신경 쓰지 말라고 했던 부분이 있죠. 퍼블릭. 요게 이제 접근 제어자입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가 있는데 일단 소개만 드릴게요. 접근 권한. 자, 주석으로. 자, 첫 번째로는 퍼블릭이 있습니다. 퍼블릭. 요 위에서도 사용하고 있죠. 퍼블릭. 자, 얘는 모든 객체에 접근을 허용한다. 자바 우리가 이 만든 모든 자바 프로그램, 그 자바 파일 클래스에서 이 퍼블릭이 붙은 method나 변수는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protected라고 있습니다. Protected. 자, 요거는 같은 패키지 플러스 상속관계 쟤만 접근 허용.
자, 요거는 일단 한번 <clears throat> 소개만 드리고 일단 우리가 자, 일단 소개 더 드릴게요. 그 다음에 디폴트가 있어요. 자, 요거는 같은 패키지만. 그리고 마지막이 private. 자기 자신만 그런 거요. 자, 이렇게 4개의 접근 제어자가 있고, 자, 위에 게 가장 개방적인 거고 밑에 게 가장 폐쇄적인 거죠. 밑으로 갈수록 폐쇄적이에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요거를 디폴트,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아무것도 안 붙이고 사용을 하잖아요. 요거는 이제 디폴트예요. 이렇게 디폴트 이렇게 쓰면 됩니다. 요게 이제 접근 제어자인데 디폴트 같은 경우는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damage를 이렇게 만들면, 자, 같은 패키지만 접근 가능하다 이거예요. 같은 패키지가 뭐냐면 이게 패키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패키지를 여러 개로 나눠놨죠. 약간 폴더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이 칼 클래스에 있는 이 damage를 접근할 수 있는 녀석은 누구뿐? 요 exam 1, exam 2, exam 3. 여기서밖에 접근을 못하고 다른 패키지에서는 접근을 못해요. 여기에 디폴트인 경우에. 자, 뭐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패키지 하나 만들게요. 테스트 패키지 하나 만들겠습니다. 생겼죠, 새로? 여기에다가 클래스 하나 만들게요. 역시 테스트 클래스. 자, 여기에 int num 10. 자, 여기에 대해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어디서? 요 exam 3에서. 자, 그럼 요 테스트 만들어야겠죠? 자, 테스트 t는 new test. 자, 요거 이렇게 하시면 빨간 줄 뜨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일에서 이 테스트 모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테스트가 다른 패키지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다른 패키지에 있는 객체를 여기서 사용을 하시려면 얘가 이 테스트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클래스를 이렇게 정의를 하면은 정의한 클래스에 대해서는 알잖아요. 그죠? 근데 테스트는 얘가 속한 부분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다라는 거를 알려줘야 돼요. 자, 그거를 이제 import라고 하는데 그냥 이 단축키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시프트 0 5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추가가 되죠. import가. 요 테스트 패키지에 있는 요 테스트 클래스 사용하겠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t.num 하는데 안 나오죠? 분명히 여기 테스트에 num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여기서 접근을 못합니다. 안 보인대요. 이런 게 없대요. 안 보여주는 거예요. 얘가 자기 자신 같은 패키지에 있는 애한테만 이걸 보여주겠다 이거예요. 자, 그럼 exam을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테스트에서 자, 메인 작성해 주시고, 자, 이제 요 exam 1은 같은 테스트 패키지에 있죠? 둘이 같이 있죠? 자, 그럼 얘도 똑같이 테스트 new test 하고 t.num 하면 나와요. 얘. 10이 나오죠? 근데 얘는 접근을 못하죠. 자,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를 디폴트로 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같은 패키지만 접근 가능하다. 그럼 만약에 이제 얘가 여기를 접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exam 3이 테스트 패키지에 있는 요 테스트에 있는 요 변수에 접근을 하시려면 얘를 개방을 해야 돼요. 이렇게 public. 이렇게 하면은 얘도 이제 접근 가능하죠. 빨간 줄 사라졌죠. 출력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접근 제어자예요. public 없애면 접근을 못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객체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외부에 얼마큼 허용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게 접근 제어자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데미지 있죠? 데미지를 건들면 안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전사가, 그죠?
좀 예민한 데이터니까. 그래서 모든 객체는 다 객체 안에 클래스로 다 묶었잖아요. 우리가 클래스를 묶은 이유가 뭡니까? 어떤 데이터 구조가 있고 그 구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method가 나오니까 이 클래스 안에 있는 것들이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구동되고 있는 생태계를 외부의 요인으로 망가지면 안 되니까 외부에서 딱 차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외부의 접근을. 자, 외부의 접근을 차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프라이빗. 클래스 안에 있는 건 클래스 자신만 쓰겠다 이거예요. 다른 데서는 접근을 못하게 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프라이빗을 이렇게 묶어줍니다. 데이터를. 뭐 배단은 제공을 해야죠. 근데 이 데미지만 잘 숨겨 놓으면 요거는 이 데미지를 통해서 잘 구동이 되니까 이게 필요한 부분만 살짝살짝 열어서 사용을 하게 하고 중요한 부분은 프라이빗으로 접근을 막아서 자신의 생태계를 지키는 거. 캡슐로 감싸가지고 이게 캡슐화입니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그 기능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기능을 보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올바른 기능을. 자, 그래서 구성을 사용하실 때는 어떤 객체를 다른 객체 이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때 해당 객체는 온전히 캡슐화로 보호가 돼서 외부의 영향으로 변화가 되지 않는 거를 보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캡슐화예요. 자, 데미지를 프라이빗으로 묶어놓으면 접근 못하죠? 그래서 제공하는 대로 사용을 해야 돼요. 이 칼이 제공하는 방식대로 전사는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캡슐화나 지금 이 객체 지향 3대 요소가 많이 추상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가서 좀 어려워요. 근데 제가 최대한 코드로 풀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요거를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일단 아, 그런 거구나 하고 넘어가신 다음에 여러분이 하시다 보면은 또 이해가 되는 날이 옵니다. 자, 그래서 프라이빗을 이용해서 숨겨주시고, 자, 일단 여기서 잠깐.